관세청이 관세를 내지 않고 해외에서 물품을 들여온 의혹을 받는 한진 총수 일가의 집과 대한항공 사무실을 압수수색했습니다. 관세청은 필요하면이라는 단서를 달았지만 총수 일가에 대한 소환 조사도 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송병철 기자입니다.
인천공항의 대한항공 수화물 운영팀 사무실에서 파란 박스가 줄지어 나옵니다. 관세청이 오늘 오전 압수수색으로 확보한 물품들입니다. 같은 시간 조양호 한진그룹 회장의 평창동 자택과 현아, 원태, 현민 등 세 자녀의 집에서도 압수수색이 진행됐습니다. 관세청 직원 삼십여 명이 투입됐습니다.
따로 발견된 게 있나요?
재벌 총수 일가에 대해 관세청이 압수수색에 나선 건 처음입니다. 관세청은 한진 일가가 대한항공편을 이용해 관세를 내지 않고 해외에서 산 물품을 들여왔다는 의혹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사내에 수화물 밀반입 전담팀이 있었다는 증언도 나왔습니다. 대한항공 측은 반박합니다.
어떻게 뭐 외부에서 또 많은 영향을 받으실 수 있으며 면세품을 참 이게 도대체 말이 안 되거든요, 그 내용들이.
관세청은 총수 일가의 해외 카드 사용 내역을 하나하나 대조하고 있습니다. 밀반입 사실이 드러나면 소환 조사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이제 만약에 조사하다가 이제 문제가 있으면 소환도 가능하겠죠, 이제 향후에는.
이번 조사가 대한항공뿐만 아니라 다른 항공사 등 업계 전반으로 확대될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옵니다. 티비조선 송병철입니다.